천구백십 년 일제는 우리나라를 강제로 병합하였습니다. 그리고 총칼로 무장한 헌병경찰을 곳곳에 배치하여 우리 민족을 철저히 억압하고 탄압하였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미국 대통령의 민족 자결주의 발표와 파리 강화회의 소식이 들려오자 중국 상하이에서 활동하던 청년들은 대표단을 파견하였고 일본의 유학생들은 이팔 독립선언서를 발표하였습니다. 우리 조선은 독립국임과 조선인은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이를 세계 만국에 알려 인류 평등의 큰 뜻을 분명히 밝히며 이를 자손만대에 알려 민족 자존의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소유케 하노라. 그리고 거리로 수많은 사람들이 뛰쳐나와 대한독립 만세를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시작된 대한독립 만세의 함성은 같은 해 오월까지 삼천리 방방곡곡 퍼져나갔습니다. 우리 한민족이 살고 있던 중국, 미국, 러시아에서도 만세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총칼을 앞세운 일제의 무자비한 탄압으로 대한독립 만세의 함성은 우리나라의 독립으로 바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삼일운동의 정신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립으로 이어져 한민족 역사 최초로 국민을 주인으로 하는 민주공화제 정부가 탄생하였습니다. 중국 상하이에서 열린 제일 회 삼일절 기념식에서 도산 안창호 선생이 말씀하셨듯이 삼일운동은 이천만 우리 민족의 함성으로 자유, 평등, 정의로운 대한민국 탄생의 서막을 알린 독립운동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민족은 일제의 날카로운 감시를 피해 대한독립만세 함성이 조국의 독립으로 이뤄지기를 소망하면서 삼일절 기념식을 개최하여 왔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삼십육 년 동안 독립운동을 지속한 결과 우리는 드디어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자유, 평등, 정의로운 국민주권 국가를 건설했던 삼일 정신을 기억하고자 매년 우리 한민족이 살고 있는 모든 곳에서 삼일절 기념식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백 년 전 우리의 독립운동가들이 그랬던 것처럼 제백육 주년 삼일절을 맞아 선열들의 숭고한 희생을 되돌아보며 우리 민족의 자유, 평등, 정의가 탄생한 이 날을 마음껏 기뻐하고 축하하면서 보내시길 바랍니다.